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안타까운 소식과 그리고 새로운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はい。
네, 일단 안타까운 소식인데요. 저희가 이번 사월 달에 하려고 생각했던 제일복권이 두 종류가 있었어요.
はい。
일단 첫 번째가
しがつじゅうろくにちの僕のヒーローアカデミアビギンザヒーロー。
네, 그게 이제 원래 저희가 하려고 했던 첫 번째 제일복권이었는데 그게 지금 연기가 됐어요.
延期の延期です。
네, 연기 두 번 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にじゅうさんにちのワンピースのガールズコレクション。
네, 이것도 연기가 됐습니다.
延期。はい。
어, 이 두 가지가 다 이제 똑같은 사유로 적혀 있기는 한데 물건이 아마 중국에서 만들어질 거예요. 근데 중국이 아마 지금 봉쇄가 되고 있다 보니까 제품 생산이 아마 따라가질 못하는 것 같고, 또 그게 늦어짐에 따라서 이제 물류 부분도 늦어지다 보니 물건이 이제 일본으로 들어오지를 못해서 그래서 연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게 밀-, 일정 자체가 아예 미정으로 됐어요.
ごがつもいっぱい一番くじあるけど、これも全部そうなっちゃう可能性はあるよね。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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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일단 오월에도 저희가 지금 하, 하려고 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오월은 진짜 많은데,
うん、ごこもろっこもあったんだけど。
음, 그것도 일단은 어떻게 될지 좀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일복권이 계속 연기가 되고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에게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고요. 이게 일본에서 연기가 되면 한국에서도 발매가 늦어질 테니 기다리시는 분들이 좀 많이 힘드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そうだよ、みんな楽しみに待ってるのにね。
음,
まあでもまあしょうがないんだけどね。
음.
うん。
저희가 이제 사월 달에 하려고 했던 그 두 가지 복권뿐만이 아니라 크레용 신짱, 짱구도 사월 이십삼일 날 발매를 예정을 하고 있었는데 이것도 연기가 됐어요.
これもね、なんかやろうかなとは思ったんだけど、意外となんか白のぬいぐるみとかすごい可愛くてね。
음. 음. 음, 음, 꽤 괜찮아서 해볼까 생각을 했었거든요.
うん。
이번에 나오는 아마 짱구 극장판을 모티브로 한 상품인 걸로 아는데 그것도 이제 연기가 돼서 지금 사월 달에 진짜 할 게 없어가지고 조금 곤란합니다.
それでですね、私たちがやるものがなくなってしまったんですね。
음, 음.
それでもうしょうがないから、なんと呪術廻戦の文房具の一番くじが出るんですよ。
네. 음. 음.
はい。で、それが見てみたら、まあ、スクナの指のペンとかなんだよね。
음. 음, 음. 이제 전체가 다 문구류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A상이 스쿠나의 손가락, 으로 만들어진 볼펜입니다. 그거는 아직 연기는 안 됐는데 이제 여보짱이 스크나 손가락이 너무 징그럽다고.
<laughs>
네, 그래서 어차피 뭐 저희가 문구류를 딱히 이제 할 이유는 없어서, 네, 그래서 그거는 할 생각은 없이 보류로 두고 있습니다.
わかんないけどね、急にやってみようってなるかもしれないけど。
음, 음. 여보짱이 항상 이제 갑자기 생각이 훅훅훅 바뀌다 보니까, 네.
私も本当にすぐ変わるから。
그러니까 뭐 일단 가봐야지 알겠지만은 일단은 아직은 예정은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음,
私たちがですね、もう一番くじができなくなっちゃったので、ハッピーくじというものを見つけまして、それをやろうかと思います。
음, 음. 네네. 네. 해피쿠지가 뭐냐고 하면은 이제 주로 디즈니 회사의 캐릭터들을 제일복권 같은 형식으로 복권을 하는 게 이제 해피 복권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하려고 하는 게 사월 육일 날 발매를 하는 디즈니 캐릭터로 만들어진 스프링 베이케이션 이천이십이라는 제품을 저희가 해보려고 합니다.
これね、一回、去年の年末にクリスマスのやつを見たのよ。
음, 음,
ファミリーマートで売ってるやつね。それがすごい可愛くって、まあ、やろうかやらないか、それもね、私毎日のようにファミリーマートに通ったんですよ。
음. 네. 음, 음. 그 라스트 원상을 갖고 싶어가지고.
<laughs> あとはなんか、なんかお得なさんこセットみたいなやつとかがあったんだけど、なんかもうそれが全部出ちゃってて、もうラストワンしかないなって思って、毎日通ってみたんだけど、まあなくならなくてね。
음. 네네. 음. 음.
う ん。
그러고서 하, 갑자기 없어졌지?
そう、諦めて、これの春バージョンが出るみたいなので、ちょっとこれをやってみようかなと思います。
어. 음. 네. 그래서 디즈니 캐릭터로 된 이제 피규어도 있고, 인형도 있고, 그리고 여행 파우치도 있고, 그리고 네이밍고리도 있고, 네, 그렇게 이제 구성이 돼 있는 상품이고요.
うん。うんう ん。
저희가 그걸 한번 이번에는 해피쿠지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はい。
여기 해피쿠지가 지금 이번에 또 엑스맨 시리즈를 베어브릭으로 만든 걸로 이제 또 사월달에 나와요.
うん。うん。
베어브릭은 한번 시작하면은 좀 위험하다라는 상품 중에 하나죠. 한번 빠지면은 끊임없이 사야 된다라는 그런 상품이기 때문에, 음, 저희도 할지 안 할지는 아직까지는 보류입니다. 일단은 저희가 이번에 해픽 복권도 한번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이 외에도 다양한 복권 종류가 또 있거든요.
まあ、サンリオくじとかね。
음, 산리오도 있고, 그리고 다른 종류 진짜 이름도 모를 듯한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うーん。うん。
그래서 저희도 정보를 찾아보려고 해도 찾기 힘든 그런 것들도 꽤 많이 있는데, 네, 그런 것들도 가능하면은 한번 소개해 드릴 수 있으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う ん。はい。で、もしなかったらガチャガチャとかもあるしね。
음,
うん、なんかそういうのも取りながら。
네.
그래서 이번에 이런 안타까운 소식과 그리고 새로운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전하기 위해 이렇게 동영상을 촬영했습니다.
はい。で、もう一つはですね、まあ、今お正月からひゃく名だった登録者さんが今にひゃくさんじゅうきゅう名ぐらいまで増えました。
네. 음. 음. 음.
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皆さん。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감사합니다.
なので、さんびゃく名になったら、プレゼント企画をやりたいと思います。
네.
勝手に私が盛り上がってるだけだけどね。 <laughs> 勝手に私がやりたいやりたいと言ってるだけなんですが、まあ、まだちょっと詳しいことは全然まだ決めてないんですけど、まあこういう途中途中でね、ほんとこういう感謝の気持ちを伝えるのはとても必要なので、私はこう途中途中で、なんかこういう企画がやっていけたらなって思います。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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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뭐 여보짱이 계속 전부터 백 명 되기 전에도 그랬고 이백 명 되기 전에도 계속 여러분들에게 뭔가 이렇게 나눠드리고 싶다라는 얘기를 계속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지금 하려고 생각은 하고 있고요. 아직 정확한 계획은 나오진 않았지만은 조만간 이제 계획을 제대로 세워서, 어, 어떤 방식으로 어느 상품을 드릴지 저희가 계획이 세워지면은 아마 다음 영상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 영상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 거기에 이제 뭐 신청 방법이라던가 상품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はい。
오늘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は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 버튼, 그리고 구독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お願いします。
네, 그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はい。
바이바이.
또 봐요. 바이바이.